아, 그리고 통나무 파워. 통나무 파워 그걸 올리지 말라고. 통나무 파워 그걸 올리지 마라 너네. 나 안 궁금하니까. <laughs> 합격. 아! <laughs> 아 뭐야? 아 뭐야? 아 뭐야? 또 뭐야 너? <laughs> 아. 근데 그거 아세요 여러분들? 제가 진짜 무서운 거 하나 알려줄까요? 전 하나를 발견했어요. 이 채널별 통나무 파워에 독케이크 있다는 뜻은 어제 제 검은 마법사를 보지 않고 독케익 양의 복귀 방송을 보러 갔다는 뜻이거든요. 아 뭐야 진짜 너네! 아!
선생님 죄송합니다만.
<laughs> 이게 순애지. 진짜 나만을 바라봐주는 그냥 내 남편임. <laughs> 뭐냐고. 진짜 그만해 진짜로.
다시 봐야지.
아 진짜. 아 나 그만 볼래. 아 나 못 보겠어 이제. <laughs> 미친 미친. 아 뭐야 너도. 아 뭐야. 아 나 그만 볼래 진짜. 아, 나 진짜 그만 볼래. 저 이러면 그냥 육수방송밖에 안 해요. 원래도 육수방송밖에 안 했지만 아무튼 육수방송밖에 안 해요 진짜. 저 이런 거 보여주지 마시라고요 진짜로. 아, 아 진짜 어이없어. 알몽통나무. <laughs> 뭐 하는 거야.
자꾸 방송 의욕 존나 생기는 춘애는 개추.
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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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 여러분들. 그만하라고. 눈치 없이 눈치 없이 빨리 이, 삼 등, 오 등, 십 등 올리라고. <laughs> 야, 계춘회가 몇 명이야? 아 그래요, 저도 사랑한다고요 여러분들. 진짜. <laughs> 아 그래, 나도 사랑한다고. 압도적 일 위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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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등 맞네. 응. 압도적 일 위 맞네. 음. 춘식이 맞네. 음. 아 진짜. 아. 어, 그거 아니다. 어, 그거 제목 그거 아니다. 그러니까 한 사람만 바라본다는 뜻이죠, 여러분들. 아,
팔로우 보상이 삼백 포인트. 삼백은 좀 싸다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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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와, 와. 아, 와, 와, 와. 아, 마, 아, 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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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, 아, 아이, 곤란하다고, 진짜로. 곤란하다고요. 아. 근데 여러분들, 나중에 통나무 연말에 보면 재밌겠어요? 나밖에 없던 사람이 두 명, 세 명 늘어나고 다섯, 여섯 명 되고. <laughs> 나중에 리캡처럼 올라오면 정말 재밌어지겠어요? <laughs> 누가 나를 앞지르려나? 재미있겠어요. 왜 이렇게 땀을 흘려요, 다들? 뭐야, 그렇게 긴장이 돼, 얘들아.
아까 출.